하나님이 주신 꿈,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람이 꿈을 갖고 사는 것은 사람의 본분입니다. 꿈이 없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과 같습니다. 시편 사십구 편 이십 절에 보면은 사람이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다 그랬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다. 멸망하는 짐승이 뭡니까? 먹고 싸고 자고 죽는 거예요. 근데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헬라말의 사람은 위를 쳐다보는 자, 안트로포스라 그랬어요. 위를 쳐다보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꿈을 가진 자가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걸 깨닫는 거예요. 자기의 본분을 깨닫고 꿈을 깨닫는 사람이 참된 사람이라. 잠언 이십구 장 십팔 절에도 보면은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한다 그랬어요. 묵시라는 말은 꿈이에요. 비전이에요. 비전이 없으면 사람이 방자히 행하는 거예요. 방자히 행하는 건 뭡니까? 목적 없이 사는 거예요. 왜 먹어야 되는지를 알지 못하는 거예요. 왜 공부해야 되는지를 알지 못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 나아가는지를 알지 못하고 사는 것, 그것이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한다, 그런 말입니다. 러시아의 대문호 톨스토이가 있습니다. 그 톨스토이는 사람의 꿈은 길잡이와 같다 그랬습니다. 꿈이 없으면 확실한 방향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 방향이 없어지고 행위도 없어지고 생활도 없어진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그에게 꿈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 우리 같이 한번 화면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행으로 두루 다녀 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가게 하셨습니다. 조카 롯과 같이 살게 했습니다. 이제 재산이 많아졌습니다. 롯이 떠났습니다. 외롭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주시는 꿈이에요. 이 땅을 네게 주리라.
네 자손을 땅의 티끌같이 많게 하리라. 동서남북을 걸어다녀 보아라. 종과 행으로 다녀 보아라. 이 땅을 너에게 줄 것이다. 이렇게 귀한 꿈을 주셨어요. 아브라함은 그 꿈을 붙잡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꿈을 붙잡았어요. 동서남북을 바라보고 종과 행으로 다녔습니다. 제가 아는 친구 목사님이 노숙자 사역을 하십니다. 교회 위층에 방을 넣어서 노숙자들을 생활하게 합니다. 처음 만나는 노숙자들은 꿈이 없어요. 가족도 없습니다. 돈도 없습니다. 다 없습니다. 그런데 그들하고 이제 만나서 시간을 보내면서 상담을 합니다. 기도를 해줍니다. 마음을 좀 더 열면 성경 말씀을 가지고 접근을 합니다. 노숙자 중에 목사님의 가르침을 받아서 순종하는 사람 중에는 돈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돈만 생기면 꿈이 없으니까 술을 마시는 거예요. 허랑방탕하는 거예요. 그런데 조금이라도 돈이 들어오는 것을 모으기를 시작해요. 통장을 목사님이 관리를 하고 돈을 모아줍니다. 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순간 그 사람 눈동자가 바뀌는 거예요. 얼굴 색깔이 달라지는 거예요. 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목사님 통장 주세요. 내가 나갈랍니다. 그래요. 더 이상 살 필요가 없어요. 거기에서. 꿈이 생겼기 때문에. 꿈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눈동자가 달라지고 얼굴이 달라지고 의욕이 생기고 밥맛도 좋아지고, 이 꿈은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존 듀이라고 하는 교육 철학자가 있습니다. 구십 세 생신이 되어서 그의 제자 한 청년이 물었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하면 당신처럼 위대한 생애를 살 수가 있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존 듀이가 세 가지 답을 했습니다. 첫째, 산에 오르게 그랬습니다. 산에 올라가 보게. 선생님, 왜 산에 올라가야 됩니까? 두 번째 답은 그 다음 산을 또 올라가게. 세 번째 답, 더 이상 오를 산이 없으면 그때는 죽을 날이 가까운 것이네. 꿈을 말하는, 비전을 말하는 거예요. 살아갈 용기와 가치를 가지고 하나님 주신 비전을 붙잡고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 주신 꿈은 복입니다. 이 꿈을 잘 간직하는 사람은 복을 잘 간직하는 사람이에요. 지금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에게 꿈을 주셨기 때문에 이 꿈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준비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히브리 십일 장 일 절, 잘 아는 말씀입니다. 히브리 십일 장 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부르셔서 그들에게 믿음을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꿈은 이 세상의 꿈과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꿈을 주실 때 아브라함아, 내 고향에서 네가 제일 잘 될 것이다. 네가 그곳에서 부자로 평안히 살다가 죽을 것이다. 그런 꿈을 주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주신 꿈은 달랐습니다. 그 꿈이 뭡니까? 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는 그런 꿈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꿈을 꿀 때 이 세상에서의 꿈이 아닙니다. 우리가 돈을 버는 것, 단순히 돈을 잘 벌게 해주십시오. 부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공부하는 학생들이 공부해서 일 등이 되게 해주십시오. 좋은 직장에 취직하게 해주십시오. 또 결혼을 앞두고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이 좋은 자부를 만나고 좋은 자매를 만나서 또한 형제를 만나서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게 해 주옵소서. 그것이 꿈이 아니에요. 하나님, 돈을 많이 벌게 해주십시오. 이 돈을 벌어서 주의 나라 복음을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마음껏 드리고 사용하게 해 주시옵소서. 내가 공부를 잘하고 열심히 해서 좋은 직장 들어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해 주시고 직장 선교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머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머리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입니다. 먼저 그가 받은 사랑이 뭡니까? 죄로부터, 우상으로부터 구원받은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살고 있었던 땅은 갈대아 우르였습니다. 갈대아 우르라고 하는 것은 우상 숭배가 만연했던 곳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아버지는 우상 장사를 했습니다. 우상을 만들어서 팔아먹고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우상의 도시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도 부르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어디에서 불렀습니까? 우상 숭배로부터, 귀신을 두려워하는 곳에서부터, 죄의 정욕으로부터, 욕심의 포로로부터 우리를 불러주신 것입니다. 이 자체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주신 이 복을 붙잡고 이 꿈을 붙잡고 하나님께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사 절, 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과 사 절, 칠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죄로부터 속량하신 것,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크신 사랑. 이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살찌고 피 흘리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꿈을 가진 사람은 항상 긍정적인 사람입니다. 긍정적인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긍정적인 사람이었습니다. 모세가 열두 명의 정탐꾼을 세웠습니다. 그 열두 명은 모두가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영향력을 미치는 족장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열 명은 그들의 본심이 드러났습니다. 그 본심이 뭡니까? 불평이요 원망이었습니다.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거인족입니다. 우리가 들어가면 메뚜기와 같아서 밟혀 다 죽을 것입니다. 그때 많은 군중들은 열 사람의 부정적인 보고에 휩쓸려 버렸습니다. 그래서 밤새도록 울면서 돌을 들어서 모세를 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아니라, 그들의 신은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한다. 그리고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우리의 먹이라. 우리는 들어가서 능히 취할 수 있을 것이다. 긍정의 말을 하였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팔 절 구 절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팔, 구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아멘. 여호수아와 갈렙의 말입니다. 믿음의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게 되는 사람은 긍정 믿음, 긍정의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말이 긍정의 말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사람을 살리고 격려하고 세워주고 공동체를 하나 되게 하고 할 수 있다. 우리는 할 수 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할 수 있다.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능하시니 하나님이 하게 하시면 할 수 있습니다. 마귀는 항상 부정적인 말을 하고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 사람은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하나님이 꿈을 주실 때는 순적할 때 꿈을 주는 경우가 있어요. 일이 잘 되고 사업이 잘 될 때. 제가 아는 친구 목사님 몇 해 전에 우리 교회에 오셔서 설교하셨던, 부흥회 하셨던 우리 이한희 선교사님은 직장에 좋은 자리에 있었어요. 대우조선, 대우 그 회사에 아주 좋은, 잘 나갈 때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그럴 때도 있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병들고 사업이 안 되고 사람이 떠나고 외로워질 때 하나님이 부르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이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 오십사 장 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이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여기 보면 잉태하지 못한 여인이, 출산하지, 출산하지 못한 여인입니다. 산고를 겪지 못한 여인입니다. 홀로 된 여인입니다. 여인의 형편이 참 처절하지요. 한때는 남편이 있었어요. 남편이 떠나버렸습니다. 한때는 자식을 낳았습니다. 이제는 자식을 낳을 수가 없습니다. 한때는 성공했습니다. 잘 나갔습니다. 이름이 아주 유명해졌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실패하고 숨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가버렸습니다. 살고 싶어하는 소망이 있었습니다, 한때는. 그러나 지금은 죽고만 싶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부르신 것입니다. 그에게 꿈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이 시기가 언제입니까? 바벨론 포로 시기입니다. 한때 하나님이 그들의 남편이었어요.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숭배를 했습니다. 간음을 하였습니다. 영적 간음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참지 못하고 그들을 바벨론의 포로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때 그들은 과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찾아가셨습니다. 그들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꿈의 노래를 부르라는 것입니다. 소망의 노래를 부르라는 것입니다. 너는 노래할지어다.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걷는 길이 눈물의 골짜기입니까? 성경에서 말했습니다. 그 눈물의 골짜기가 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이 지금 걷는 길이 협착한 그 계곡입니까? 그 계곡이 시온의 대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고난이라도 그 고난으로 끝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형통한 길로 열어주실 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농부가 물동이를 양어깨에 메고 다녔습니다. 한 물동이는 완벽했습니다. 먼 거리를 갔다 와도 그 한 물동이는 물이 하나도 흐르지 않고 그대로 백 퍼센트 집으로 왔습니다. 그러나 다른 한쪽의 물동이는 구멍이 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가득 찬 물동이가 집으로 오면 꼭 반쯤 새어 있었습니다. 주인이 일 년이 지나도 그걸 고쳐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구멍난 물동이는 주인이 자기를 뻔히 쳐다볼 때 죄송했습니다. 주인이 그렇게 먼 거리를 가서 물동, 물을 이렇게 실어오는데 자기 물동이의 물은 반쯤 새어버리니까 얼마나 죄송합니까? 그런데 주인이 그 물동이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구멍난 물통아, 걱정하지 마라. 슬퍼하지 마라. 나는 네가 흘린 물 때문에 매일 꽃길을 걷는단다 그랬습니다.
그 물동이에 흘려준 물 때문에 그 황량한 길이 들꽃이 피었어. 그 농부가 기분 좋게 콧노래를 부르면서 물을 실어 나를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상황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가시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병이 들고, 혹시 사업이 잘 안 되고, 혹 사람 관계가 어렵고 계획대로 잘 안 되는 것 같지만 지나고 나면 그것이 간증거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때 나와 함께, 내가 그때 더 기도하고 하나님을 더 바라게 하셨다. 그래서 오늘의 내가 있다고 고백하게 될 날이 반드시 오게 될 줄 믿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꿈을 가진 사람은 믿음의 실천이 있어야 됩니다. 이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 오십사 장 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아멘. 그릇이 커야 많이 채울 수가 있습니다. 밭도 커야 농사를 크게 지을 수 있습니다. 배도 커야 고기를 많이 잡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는 저의 영적 아버지 우리 목사님, 지금은 고인이 되셨습니다마는 은퇴를 하시고 집이 일, 이 층 이렇게 복층으로 해가지고 아주 해운대 달맞이 고개에 아주 좋은 집을 그래서 가지고 계셨습니다. 은퇴를 하고 교회에서 이제 이렇게 장만을 해 주었어요. 제가 젊은 나이에 목사님이 집에 이렇게 방문을 하면 목사님 집이 너무 컸어요. 아이고, 두 분이 사시면서 사모님 사시면서 왜 이렇게 집이 크실까? 왜 이렇게 큰 집을 가지셨을까? 아마 좋게 오십 평은 된 것 같아요. 복이 이 층에 있으니까. 제 마음을 읽으시고 그 목사님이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이 목사, 집이 크제? 집이 큰 이유가 있지. 우리 자녀가 여섯이잖아. 여섯이 시집장가 다 가면 그 자식들이 많이 올 터인데 그때는 수십 명이 함께 오면 있을 곳이 없어. 그래서 이 큰 집을 준비하였지. 정말로 그대로 그렇게 되었습니다. 김상수 목사님께서 안양 일심교회 간증을 종종 하십니다. 우리 교회는 안양 일심교회가 초기에 개척되었을 때에 개척 멤버로 계시던 분들이 여기에 와 계십니다. 그때 형편이 참 없었습니다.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제가 일심교회 구십삼 년도 그때 가는 것 같은데요. 시장 골목에 이 층에 가득 한 오륙백 명 이렇게 가득 모였습니다. 그때 우리 김 목사님께서 기도를 늘 하셨답니다. 그 기도가 뭡니까? 하나님, 땅 오백 평만 주시죠. 땅 오백 평만 주십시오. 우리 교회는 천 명만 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는데 이십팔 년 목회하고 나니까 그대로 이루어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조금 더 크게 구할 걸 그렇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꿈을 붙잡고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꿈을 붙잡고 하나님, 더 많은 성도들, 더 큰 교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교회로 부흥시키시고 성장시켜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준비해야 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네 장막터를 넓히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장막 생활을 했습니다. 텐트 생활을 했습니다. 지금은 그들이 자녀가 별로 없어요. 그런데 자녀가 많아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성도가 별로 없어요. 그러나 성도가 많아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실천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미래에 행하실 하나님을 바라보고 꿈을 붙잡고 실천할 때 하나님이 행하시는데, 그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삼 절입니다. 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라. 아멘. 지금 이스라엘은 폐허가 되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었습니다. 성벽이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고 성전을 재건하게 하시고 성벽을 개축하게 하시는 그런 역사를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우리 교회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꿈을 붙잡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꿈을 붙잡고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금식해야 됩니다. 새벽에 하나님께 기도해, 작정 기도를 하고 철야 기도를 하고. 여러분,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냥 구호만 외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남편 구원을 위해서 여러분이 울부짖어야 돼요. 가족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께 울부짖어야 되는 거예요. 한 영혼을 하나님 붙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울부짖으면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힘으로 능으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오직 여호와의 영으로, 하나님의 신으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부르실 때 순종하면서 갔고, 노아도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노아를 부르실 때 노아가 어떻게 준비했는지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아멘. 여기 보면 노아는 지금 보이지 않는 일입니다. 보이지 않는 일이 뭡니까? 하늘이 너무나 맑아요. 비 한 방울 안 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노아야, 내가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하리라고 했습니다. 그때 노아는 주님이 말씀을 주셨으니까 그 말씀을 붙잡고 방주를 예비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방주에 그 식구 여덟 명이 타서 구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좋게 하실 하나님, 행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준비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떠났습니다. 노아는 준비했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 가운데도 제가 놀라운 기적적인 역사를 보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똑같이 전도되어서 우리 교회에 왔습니다. 한 사람은 기도를 하는 중에 술을 끊도록 했습니다. 술을 끊고 학습을 받고 집사님이 되고 우리 교회 일꾼이 되셨습니다. 한 분은 교회는 나왔지만은 술을 끊지 못하고 여전히 과거의 습관에 빠져 있었습니다. 한 분은 건강을 되찾고 한 분은 죽었습니다. 여러분, 중독에 빠져 있습니까? 끊으셔야 돼요. 저희 아들의 친구가 하나 있습니다. 선교사님의 아들이죠. 그 집에는 그 아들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얼마나 애지중지 키운지 몰라요. 늘 엄마가 학교를 따라다니고 대학생이 됐을 때는 아빠가 그 학교까지 늘 태워줬습니다. 그러나 그 나쁜 습관이 있었어요. 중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군대 가기 하루 전날 그 나쁜 그 습관 때문에 죽어버렸어요. 여러분, 적당히 해서는 변화가 안 옵니다. 학생은 새로운 학기를 맞이하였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해왔던 적당히 했던 습관을 끊어버리고 구습을 벗어버리고 하나님 나에게 주신 꿈을 붙잡고 내가 나갑니다. 도전하셔야 돼요. 우리 젊은이들이 직장과 사업을 꿈꾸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새로운 결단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내년에 십 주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올해와 내년엔 우리 교회의 중요한 터닝 포인트, 전환점입니다. 우리가 교, 교회 부흥을 꿈꿔야 됩니다. 성장을 꿈을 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개인적으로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우리 교회적으로 기관적으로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준비하고 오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이 주신 꿈을 붙잡고 나아간다면 반드시 우리 교회는 좋은 일이 있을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민족의 꿈을 가져야 됩니다. 백 주년 삼일절 행사를 삼월 일일 날 하였습니다. 우리 민족의 꿈, 통일의 꿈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는 미국을 너무 의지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국제정세를 급속히 변화시키셔서 이 땅을 평화통일 되게 하시는 꿈을 가지시고 쉬지 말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여러분 개인과 가정과 우리 교회와 이 나라 민족의 새로운 역사, 새로운 꿈, 새로운 비전을 이루어 가실 줄을 믿습니다.
찬송을 한번 더 하겠습니다. 인생길 험하고 마음 지쳐 살아갈 용기 없어질 때, 인생길 험하고 마음 지쳐 살아갈 용기 없어질 때, 널로 앉아서 낙심치 말고 예수님 품으로 나오세요. 예수님은 나의 생명 믿음 소망 사랑 되시니 십자가 보혈 자비의 손길로 상처 입은 너를 고치시리. 평생의 모든 꿈 허물어져 세상의 친구 다 떠날 때 어둠에 앉아서 울지만 말고 예수님 품으로 나오세요. 예수님은 나의 생명 믿음 소망 사랑 되시니 십자가 보혈 자비의 손길로 상처 입은 너를 고치시리. 어두운 밤 지나면 새날 오고 겨울이 가면 봄이 오듯 이 세상 슬픔 지나고 나면 광명한 새날이 다가오리. 예수님은 나의 생명 믿음 소망 사랑 되시니 십자가 보혈 자비의 손길로 상처 입은 너를 고치시, 상처 입은 나를 고치시리. 상처 입은 나를 고치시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